지금 동점이잖아요.
네.
제가 동물로 그린 다음에 먼저 맞히는 팀이 이기는 걸로.
네.
네, 제가 그리는 걸로.
예.
좋습니다.
네. 시작! 어이구야.
뭐야?
뭐예요?
진짜 모르겠다.
맞추자.
동물인가요?
이게 뭐예요? 아니, 어떻게 이걸 이렇게 그려요?
답을 아시는 분도 모르는 것 같은데 지금.
자, 물속에 삽니다.
하마! 하마! 정답 하마!
네!
정답! 그거 도롱뇽?
아닙니다. 이걸 왜 몰라? 이거 힌트 완전 이거.
불가사리? 아닙니다.
자, 고동!
정답!
고동! 고동!
정답!
그거 뭐냐? 독 들어있는 거 뭐야? 그거 뭐라고 하지?
아니, 저 보세요. 이걸 힌트를 이렇게 주면 어떡합니까?
아니, 왜요?
이게 뭐예요? 자, 바로 맞히세요.
네. 민경!
자, 바로 맞히세요.
네. 민경!
예.
복어. 복어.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와, 역시 누나 진짜, 진짜 똑똑해. 누나 짱이야.
자, 일단은 우리 김민경 팀이 승리했습니다. 예! 한 명만 딱 지목해가지고. 예.
누나가 정답을 거의 다 맞추셨기 때문에 누나가 때리는 게 맞아.
예, 그러면 제가 하겠습니다. 은실이는 다시 내가 등치가 더 크기 때문에 위협적일 수 있기 때문에 두 분 중에 한 분이 나오시면 그분을 하겠습니다.
등치 내가 누나보다 작아.
아, 선우가 덩치는 나도 누나보다 작아라고.
이거는
저보다 작은 사람을 때리면 제가 약간 좀 위협적일 수 있기 때문에 저보다 큰 사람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가요?
아, 이 손 아닌가?
아, 이게 제일 무섭거든, 지금.
아, 예전에 김민경 씨가 저걸로 호두를 깨는 적을 보고.
자, 합니다. 자, 합니다.
우와, 딱 소리 났어. 대박이다.
자, 저희는 대미션하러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한 곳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자, 다 같이.
와,
진짜 세다. 자, let's go!
괜찮아요? 와, 제대로 받았어. 화장이 만 느낌인데.